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만났습니다. 오늘은요, 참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첫 판매가 이루어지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축하합니다.
네.
아, 아마존에서 첫 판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 첫 판매가 이루어지기까지 지내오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처음 팔렸을 때 느낀 점은, 아, 이게 진짜 따라하면 팔리긴 팔리는구나.
네. 네. 어, 예, 예.
예, 진짜 팔렸다는, 예, 예, 누군가 이제 제품을 사주시는구나.
아, 진짜 팔려요. 네. <laughs> 네.
되게 신기하고 되게 뿌듯했고요.
네. 어.
그리고 혼자 시작하려고 했을 때 인터넷에 아무리 찾아봐도 여기는 호주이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내용들도 있고 혼자 하기는 아무래도 어려웠었는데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그 부분을 많이 해결을 해주시고 판매가 될 때까지 많은 도움을 정말 받아가지고 감사하고 제가 판매를 할 수 있었던 큰 <laughs> 이제 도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처음에 되게 두렵기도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자신감도 붙고 재미도 붙어서 어, 이제 좀 틈만 나면 소싱을 <laughs> 하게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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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다행이네요.
네, 즐거운 경험이었고 처음 제가 판매한 물건이 십 불 정도에 판매를 했었는데 네, 그래서 마진이 마이너스였어요.
음. 음, 좀 적은 가격이죠. <laughs>
<laughs> 판매를 해보면서 어떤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될지 다시 어, 어떤 가격대가 적절할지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삼십 불 이상 한 사십 불, 오십 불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는 물건을 다시 소싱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어, 어떤 가격대. 네, 가격대. 네네네. 어, 네네, 맞아요. 아, 예, 예. 작은 가격으로 하면, 어, 아마존 수수료도 있고, 어, 배송비도 있고, 그리고 광고비도 있기 때문에 개인 셀러 같은 경우는 남는 구조가 안 되더라고요.
음.
말씀하신 대로 사십 불에서 오십 불 정도의 상품 가격을 찾아서 하게 되면 남는 구조로 이제 바뀌게 되죠. 네.
네.
여태까지 오면서 정리하는 입장에서 좀 어려웠던 부분? 뭐가 있을까요?
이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첫 번째는 상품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음, 음. 어, 예, 예, 예. 네네, 맞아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상품을 선정해서 올리는데 과정들이 어려웠던 부분이 많았었어요.
네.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저희 선생님께서 해결을 해주셔서 잘 올렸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음. 아, 같이 해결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분명히 솔루션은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진입 장벽이 좀 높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공부하고 솔루션을 찾다 보면 분명히 해결책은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상품을 같이 등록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해 나갈 계획이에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상품 소싱하는 데에서는 어느 정도 공부도 됐고 어떤 물건을 판매해야 될지 어느 정도 조금은 보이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이제 소싱을 해서 판매를 하다가 나중에는 정말 제 브랜드로 그 아마존 내에서도 이제 홈페이지도 꾸미고 해서 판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그 이제 상표 등록을 호주에다가 하고 아마존 안에서의 상표 등록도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나만의 브랜드 스토어를 아마존 안에서 꾸밀 수가 있고 그 각각의 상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음,
이제 문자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림으로 표현이 가능하고 한데 그걸 A 플러스 컨텐츠라고 하는데 그 컨텐츠를 잘 꾸며놓으면 고객들의 눈을 또 사로잡고 매출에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죠.
음.
브랜드를 등록하게 되면, 상표를 등록하게 되면 광고의 범위가 좀 넓어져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키워드 광고만 해봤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브랜드 광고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사한 상품의 브랜드에 같이 띄워지는 그런 광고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노출이 많이 되는 거죠.
어, 네.
그러니까 상표 등록을 하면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더 많이 잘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번 사이클을 한 거예요.
네.
아마존에서 판매까지 사이클을 했는데 크게 보면 어, 물건을 소싱하고 그리고 상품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광고를 돌리고 그다음 판매 있잖아요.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다 보면 언젠가 효자 상품이 생길 거예요. 그럼 그 효자 상품을 우리가 찾는 과정을 아마존 내에서 계속 반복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또 만나서 더 많이 성장해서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는데.
네, 그럼요.
네. 네.
제가 다음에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네요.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